네, 안녕하세요. 용도변경TV의 변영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음식 사진을 정말 먹음직스럽게 깔끔하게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대체적으로 음식 사진을 정말 멋지게 촬영하는 것은 전문가들이나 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대충 찍으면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들도 전문가 못지않은 음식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제조회사들은 사용자들이 더 쉽고 더 멋진 사진 촬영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장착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기능 중에서 음식 사진에 관한 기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해서 셔터만 누르면 정말 멋진 음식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 와, 이거 어떻게 찍었어? 친구야, 정말 멋지다. 야, 먹음직스럽다. 다시 나도 먹으러 가봐야지. 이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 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정말 멋지고 먹음직스러운 음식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시죠. 음식 사진을 먹음직스럽게 그리고 깔끔하게 촬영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그러한 기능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러한 기능을 설정해서 촬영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은 S20입니다. 그러나 다른 종류의 카메라에도 그러한 항목이 대체적으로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 항목을 선택하셔서 셔터만 누르면 정말 먹음직스러운 깔끔한 음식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와 함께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카메라 앱을 열어야겠죠. 카메라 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앱이 이런 카메라 앱을 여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하시는 스마트폰에도 마찬가지겠죠. 그 앱을 열면 됩니다. 자, 카메라 앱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돌아왔습니다. 그러시면은 카메라의 하단 쪽에, 하단이나 지금 우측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항목을 쭉 움직여 보시면 돼요. 움직여 볼게요. 쭉 움직여 볼게요. 마지막까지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가 나타납니까? 바로 여기에서 더보기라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더보기라는 항목이 나타나면서 그러한 숨겨져 있는 기능이 이렇게 많이 나타납니다. 숨겨져 있는 기능들이 이렇게 나타나요. 이 중에서 바로 뭘 선택할까요? 이 중에서 바로 음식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음식이라는 항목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한번 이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터치를 하면 되겠죠? 자, 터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모양이 나타납니까? 여기에 바로 음식이라는 항이 이렇게 나타났죠? 나타나고 가운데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은 사각 꺽쇠로 된 사각툴이 하나 생겨 있습니다. 사각툴이, 꺽쇠 모양의 사각툴이 하나 생겨 있죠. 자, 이렇게 꺽쇠, 꺽쇠, 여기도 이제 꺽쇠, 꺽쇠, 이런 사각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사각툴을 움직이시면 돼요. 사각툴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사각툴을 움직이시면 돼요. 바깥쪽으로 움직이시면 이것이 커지죠. 이렇게 확대가 되는 거예요. 확대가 되고 안으로 다시 움직이면은 부분이 적게 되는 거예요. 커졌죠? 범위가 넓어졌어요. 이렇게 범위가 넓어졌어요. 범위가 넓어졌어요. 자, 그러면 다시 좀 움직이고 줄일 수 있고, 그리고 가운데 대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원이 움직이는 걸 보이시죠? 아래 위로 상하 좌우로 다 움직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곳을 중점적으로 나타내고자 하는 것을 이 가운데 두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음식으로 옮겨서 촬영 방법을 함께 연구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보이는 열무김치가 담겨져 있는 그릇 앞으로 왔습니다. 자, 아까 보는 바와 같이 이곳에도 바로 사각툴이, 이렇게 사각툴이 만들어져 있죠. 사각툴이 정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사각툴이 보이시죠? 사각, 꺽쇠, 꺽쇠, 꺽쇠 이렇게 해서 사각툴이 있어요. 이 꺽쇠 부분을 바깥쪽으로 움직이면은 범위가 확장되고 안으로 움직이면은 범위가 줄어드는 거죠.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범위가 넓어졌죠. 이번에 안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주 적어졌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게 할 수도 있고 확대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운데 대고 움직이면은 좌측으로도 움직이고 우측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다시 꺽쇠 부분을 움직여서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확대를 했어요. 어느 부분을 중심으로 둘까요? 요하 좌측에 이 부분을 중심으로 촬영을 하겠다면 이 상태에서 셔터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그러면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촬영을 했어요. 그러면 나타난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죠. 촬영된 모습은 쉽게 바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 부분을 터치를 하면 되죠. 이 부분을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멋진 먹음직스럽고 깔끔한 음식 사진이 촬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이번에는 다른 음식을 옮겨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떡집에서 곧 사온 백설기입니다. 백설기 앞에 카메라를 세웠습니다. 자, 이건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보이는 이 사각툴이 있죠. 사각툴을 움직이거나 확대시켜서 또는 줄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할까요? 그럼 위치는 어디를 할까요? 아, 요 위치. 아, 요렇게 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 아니, 위쪽으로 갈까요? 요 부분. 자, 요 상태가 좋다 그러면은 이 상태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상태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이때 셔터를 누르면 되죠. 셔터 눌러 보겠습니다. 셔터 눌렀습니다. 촬영된 사진 보겠습니다. 이런 사진이 촬영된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이 좀 더 강조됐고 나머지 부분은 어떻습니까? 나머지 부분은 좀 흐릿한 이런 상태로 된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좀 흐릿하죠? 이런 상태로 된 겁니다. 아주 멋진 사진이 촬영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음식의 위치, 앵글을 다시 좀 바꿔서 촬영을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똑같은 백설기인데 앵글, 카메라의 위치를 좀 아래쪽으로 낮췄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더 강조되는 그런 모습으로 우선은 보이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확대를 하면, 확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아주 중심적으로 보이게 되겠죠. 이 부분이 중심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셔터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셔터를 눌렀습니다. 촬영된 사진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멋진 사진이 만들었어요. 이 부분이 강조된 거예요. 이 부분까지가 강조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흐릿하게 되겠죠. 이런 부분은 흐릿하게, 이런 부분은 아주 흐릿하게 이렇게 나타났어요. 이런 부분은 또 흐릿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주 강조되는 이 부분이 아주 강조된 그런 상태의 사진이, 멋진 사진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다시 열무김치, 앞에서 촬영했던 열무김치를 다시 바꿔놓고 앵글을 바꿔보겠습니다. 열무김치 앞으로 왔어요. 앵글을 아래쪽으로 해서 구도를 좀 바꿔보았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여기 나타난 이제 사각툴을 움직이시면 되죠. 사각툴을 움직이시면 돼요. 사각툴을 이제 움직이시고 위치를 바꿔서 자신이 어느 부분을 강조하고자 하는지를 결정하시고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그럼 옮겨볼까? 이렇게 옮길 수도 있겠죠. 이 부분 좋다. 아니면 이 부분은 좀 이렇게 하고 좀 확장을 해보겠다. 확대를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아, 좋구나 하면은 그때 셔터를 누르면 돼. 셔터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이런 사진이 촬영된 거죠. 아주 멋있지 않습니까? 깔끔하고 먹음직스러운 음식 사진이 촬영되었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어렵지 않으십니다. 자, 우선은 카메라 앱을 여시고 더 보기에서 아니면 카메라 상단이나 하단에 있는 음식이라는 항목을 선택하셔서 셔터만 누르면 정말 먹음직스럽고 깔끔한 음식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음식 사진을 깔끔하게 그리고 먹음직스럽게 스마트폰 카메라로 손쉽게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용도변경TV 변용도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